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회생활 사십오 년차 인공지능 아카데미 아재입니다. 오늘은 엘엘엠이나 이미지 생성기, 인공지능과 관련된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이제 인공지능을 배우신 지가 한 일 년 사 개월 정도 되었습니다. 대부분이 그러실 것 같은데요. 이제는 수익화를 좀 해야죠. 단순히 소비하는 것보다는 수익화를 위해서 나갈 단계가 되지 않았느냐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수익화를 할 수 있는 플랫폼, 물론 수익화가 전부는 아닌데 이용하시기도 하고 또 수익화도 시킬 수 있는 플랫폼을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리플리키트라는 플랫폼인데요. 이미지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보시면 미드저니 카페라는 부분인데 이건 미드저니로 생성한 게 아니고요. 오늘 소개시켜 드릴 툴로 생성을 한 이미지입니다. 그래서 이 서비스와 미드저니를 똑같은 프롬프트를 가지고 어떻게 생성이 되는지 여러분들이 객관적으로 평가를 하시기 위해서 제가 준비를 몇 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A Korean Idol Working with a Whiteboard 뭐 이렇게 된 부분을 문자를 얼마만큼 잘 인식하고 처리하고 하느냐 부분입니다. 꽤 긴 문장이죠. 미드저니보다 훨씬 낫다고 주장하는 모델이 등장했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우측이 오늘 소개할 모델이고요. 좌측이 미드저니로 생성한 겁니다. 이 이미지의 경우에는 객관적으로 볼 때 오늘 소개시켜 드릴 생성기가 미드저니보다 나은 것 같습니다. 텍스트를 형상화하는 데는 이디오그램이라는 게 있어요. 그 이디오그램이라는 곳보다도 훨씬 더 탁월한 텍스트 형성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두 가지의 복수 캐릭터를 얼마나 좀 다르게 생성할 수 있겠느냐 하는 부분인데요. 일론머스크와 마크 저커버그가 악수하고 있는 모습인데 이 부분은 약간씩 서로 캐릭터가 참조가 돼서 닮은 부분이 있지만은 많이 좀 다르게 나왔다는 부분이고요. 이 부분은 요 오른쪽 부분이 일론 머스크의 이미지가 살짝 있기는 하지만은 저커버그가 두 사람이 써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그래서 캐릭터, 이질감 있는 캐릭터를 다르게 표현을 못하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그래서 그 부분도 오늘 소개할 이미지 생성기가 예, 한 표를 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서는 표현력이 커피잔을 들고 왔고 여기서는 종이컵을 야외에서 들고 와서 이 미드저니 쪽이 조금 나은 것 같기도 한데 인물의 자연스러움이나 이런 부분도 오늘 새로 소개할 생성기가 못지않게 퀄리티가 높다는 사실입니다. 이 부분은 잘 안 되는 부분이죠. 이미지 생성기에서 각자 행동을 따로따로 분리하는 부분인데 이 두 개 다 그 부분은 작동이 잘 안 됐어요. 그 다음에 글자를 생성하는 부분인데 Speech Bubble에서 What's up with you라고 했죠. What's up with you인데 여기는 What you up with you 이렇게 됐고 어, 미드저니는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인물의 자연스러움이 좀 선명함이 꽤 마음에 드는 그런 겁니다. 그런데 이 생성기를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제가 Replicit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하고 이 부분을 지금까지 이 생성기 부분은 아직까지는 제가 한 열 장 정도 했는데 무료예요. 아직 과금이 안 되고 있는데 그 부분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Replicit에서는 뭐냐면 플랫폼이에요. Replicit는 플랫폼을 어떻게 설명하는지에 대해서 지피티에다가 물었습니다. 그래서 Replicit from은 어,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AI 모델을 사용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하는데요. 일, 일종의 포탈 장터죠, 플랫폼이. 그래서 이미지나 텍스트, 비디오, 음악, 음성 생성과 같은 다양한 용도로 하는 서비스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등록이 되어 있어서 여기에서 개방형 소스 및 맞춤형 머신러닝 모델을 실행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어, 주요 기능은 모델의 접근성과 사용의 편의성, 확장성, 용도의 다양성, 통합 및 지원 이런 여러 가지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식 사이트에 가시면 링크는 내가 다 걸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이 찾아보시면 되고요. AI 모델을 웹 인터페이스와 에이피아이를 통한 실행, 그리고 다양한 프로그래밍 언어를 지원해서 개발을 하시거나 fine tuning을 하시거나 하는 것을 지원해주고 좀 더 손쉽게 할 수가 있고요. 모델 관리 및 확장성, 그래서 사용량에 따라서 자동으로 scaling 됨으로 사용자는 리소스 관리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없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 그리고 custom 모델을 내가 customizing 한 부분을 Replicit에 배포하고 실행함으로써 이 부분을 공개하거나 사설로 이용할 수 있는데 어떤 이용료를 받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아, 시작점도 될 수 있다는 게 좋은 겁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완벽하게 수익화를 어떻게 시킬 것인가에 대한 부분은 없는데 한번 이 Replicit를 저도 처음 오늘 소개시켜드릴 새로운 이미지 생성기를 알게 되다가 그 서비스가 이 Replicit에 탑재가 되어 있어서 알게 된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글자로 읽어 보실 수 있도록 해서 별도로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Replicit를 활용하면 좋은 점은 미세 조정을 수월하게 할 수 있다든지 저렴한 비용으로 미세 조정을 하여 특화된 LLM 모델을 배포하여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지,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알려달라고 했어요. T가 검색을 해서 알려준 거는 접근 및 용이성 그리고 비용의 효율성, 엘엘엠을 내가 customizing하고 미세 조정을 하려고 하면은 하드웨어를 좀 갖춰야 된다든지 하는데 큰 투자 없이 이용료만 내서 개인 개발자나 스타트업에 유리하다는 겁니다. 물론 이런 서비스는 Replicate 말고도 다른 곳에 많이 있죠. 그리고 모델 개선 및 특화, 그리고 상업적 기회, 미세 조정을 통해 개발된 맞춤형 모델은 상업적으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 사용자는 자신이 개발한 특화된 엘엘엠을 에이피아이 형태로 제공하여 외부 개발자나 비즈니스에 서비스를 제공하고 수익을 창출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것은 AI 넷플릭스라고 제가 소개드린 바가 있는데, 플랫폼이 있으면은 사용자들이 그걸 통해서 지피티에서 지피티에스를 가지고 많은 사람이 이용하고 피오이에스도 자체적으로 커스터마이징한 모델들을, 앱들을 공개하고 그걸 통해서 수익화 시킬 수 있는 모델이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는 점점 더 누구나 이제는 단순 개발로 끝나는 게 아니라 취미로 이용하는 걸 넘어서 상업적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단계가 되지 않았느냐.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수익 창출이라는 목표, 타겟을 설정을 하고 이 인공지능을 이용하고 배우시고 활용을 하시면은 목표가 업그레이드 돼서 인공지능을 활용하시는데 성취감이나 효율성도 더 제고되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단순히 엘엘엠에 대해서만 언급하였는데 서비스들이 많은 서비스들이 포함되어 있는데 그 점에 대해서도 소개를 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앞서서 이야기했듯이 모델 개발 및 배포, 그리고 맞춤형 미세 조정 서비스를 하고 개발해서 필요한 기업이나 개인에게 라이선스를 판매할 수도 있다. 그리고 기존 모델을 개선시켜서 다시 재배포. 기존에 여기에 올라와 있는 오픈소스 커뮤니티의 다양한 모델을 사용해서 이를 개선하거나 새로운 기능을 추가한 뒤에 다시 플랫폼에 배포할 수도 있어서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트래픽과 사용으로 인해 수익을 창출할 수도 있다. 그리고 교육 및 컨설팅의 기회도 있다. AI 모델 트레이닝이나 미세 조정 교육을 제공하고 온라인 코스나 워크샵을 개설할 수도 있고요. 기업 대상으로 AI 솔루션 컨설팅도 할 수 있다. 그리고 파트너십과 협업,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 Replicat를 한번 가보시고 뭔가를 도모할 수 있는, 또 미세 조정이나 저도 배우는 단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서비스를 이용해서 좀 더 손쉽게 하고자 하는 부분을 달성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여기에 Replicat에 올라와 있는 오늘의 메인 주제죠. Flux AI 프롬프트 이미지 생성기입니다. 근데 이 부분은 리스트 랩에서 발표한 겁니다. 이 생성형 AI 연구 커뮤니티에 깊이 뿌리를 둔 회사인데요. 삼천백만 달러 규모의 시드 펀딩을 받아서 사업을 전개를 하고 있는 그 회사입니다. 특히 여기 보시면은 이 이미지 기술이 다 있는데 미드저니 식스에 비해서도 이 Flux Pro 그리고 개발자 모드가 있고 일반 유저용 세 가지 모드가 있는데요. 여기에 Ideogram이 나오죠. Ideogram과 에스디 쓰리 울트라 이 부분보다도 훨씬 더 탁월한 성능을 보인다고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여러분들께 그 서비스를 어떻게 이용하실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소개를 해드려요. 우선 Flux 원은 Hugging Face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저렴한 Skinel 모드로 해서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프로 모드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여기에서는 무료로 이용이 가능하세요. 보시면은 Hugging Face와 Replicate 그리고 또 하나가 있죠. 오늘 제가 설명을 드릴 거는 이 Flux 닷 원 에이아이라는 곳인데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generator로 들어가셔 가지고 프로 모드로 여러분들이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마크 저커버그와 일론 머스크가 악수를 하고 있다는 내용을 이렇게 붙여넣기를 하고 한번 생성을 시켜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미지를 생성을 합니다. 꽤 괜찮죠. 미드저니에서처럼 쌍둥이처럼 똑같지는 않아요. 물론 완전히 구분되는 것은 아닌데 그래도 기존의 미드저니나 이런 쪽에서 나오는 것보다는 진일보했다는 부분이고요. 여기는 지금 Replicate 닷컴에서 제가 어, 이용을 하는 건데요. Flux Pro, Flux Skinel, 그 다음에 Flux Development 버전이 있습니다. 그리고 메타에서 최근에 오픈 소스로 공개한 Segment Anything 투가 여기에서 이용을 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Skinel 가장 싼 버전이에요. 그걸 가지고 했는데 여기에서는 문자가 나오질 않았습니다. 저렴한 Skinel 버전 가지고 하니까 이렇게 됐어요. 대시보드에 들어가셔 가지고 제가 했던 부분에 이제 이미지들이 쭉 이렇게 생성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현재로 가격을 보면은 개발자 모드는 영 점 영삼 달러니까 일 달러에 서른세 장을 생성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거 상당히 비싼 가격입니다. 왜냐하면은 미드저니는 한 시간을 사용하면은 약 백 장 정도, 그래서 저 이미지의 장수로 하면은 하나에 네 장이 생기니까 사백 카트 정도의 이미지를 생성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는 한 개씩만 생성이 돼요. 그러니까 서른세 장에 일 달러니까 상당히 비싼 편입니다. 그리고 프로 버전은 영 점 영오 달러인데 스무 장이 안 돼요. 한 열여덟 장 정도 밖에 생성을 못 하는데 일 달러에 그러면은 미드저니에 비해서 한 다섯 배 반 정도가 비싼 겁니다. 다섯 배 반 정도가 비싸고 미드저니에서 터보 모드를 하면 굉장히 빠르죠. 이 터보 모드보다도 오히려 더 비쌉니다. 터보 모드가 미드저니에서 한 시간에 스무 장 정도를 생성을 해요. 이렇게 빠르게 생성을 하는데 미드저니도 육 점 일 버전이 나오고 나서는 텍스트 처리하는 부분이 많이 향상이 됐습니다. 질감도 굉장히 좋아졌어요. 메이크업을 연예인처럼 질감이 굉장히 강해졌습니다. 그래서 호불호는 있죠. 미드저니도 차이를 소개시켜 드리면은 예를 들어서 육으로 적용을 하고 보시면은 저 플럭스 에이아이는 유료로 과금이 된다고는 했는데 API 모드를 쓰지 않고 그냥 이용을 하면은 무료로 이용을 해 보실 수가 있어요. 아직까지 저한테는 과금이 안 되고 프로 모드 한 장에 칠십 원 정도 하는데요. 무료로 쓰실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육 점 일과 육 점 영의 차이죠. 메이크업을 아주 강하게 하지는 않고 얘는 질감이 굉장히 강하죠. 그래서 이런 차이가 있는데 연예인처럼 보이지 않는 질감을 원하시면 육 점 영을 쓰시면 되고 아주 선명하게 나오는 부분을 원하시면 육 점 일 버전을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더 설명을 드리면은 플럭스 원이라는 해외에서도 많이 반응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 플럭스라는 모델이 비싼 만큼 선택적으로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한글이 지원이 안 되기 때문에 이용에는 한계가 있겠지만은 텍스트가 들어가는 경우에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서 이 부분을 쭉 보여드리기 위해서 카피를 하고 미드저니에서 똑같이 십육 대 구로 생성을 시켜 보겠습니다. Let's make pretty 이렇게 나왔죠. 이거 보시면은 Let's make some really pretty stuff together인데 여기에 stuff가 여기가 있어요. Together, really stuff pretty together. Pretty stuff인데 stuff pretty가 됐고요. 여기에서 some pretty stuff together 이런 형식으로 돼서 미드저니도 굉장히 많이 발전했고 이어서는 네 장 중에 한 장만 성공을 하면 되는데 이 표현이 조금 다릅니다. 한 장을 더 보여드릴 텐데요. 제일 하위 버전은 똑같은 프롬프트인데도 아가씨의 이미지가 동남아 좀 느낌이 나죠. 그리고 이 글자가 제대로 표현이 안 됩니다. 확실히 싼 거하고 quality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거는 샘투로 해서 segmentation을 해본 겁니다. 이 가방도 샘투에서 정교하게 segmentation이 분리가 돼서 segmentation 누끼 따기에 필요할 경우에 사용하는 양만큼 요금을 지불하는 거고 현재까지는 무료이기 때문에 이용을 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손가락 같은 부분도 보면 굉장히 정교하게 잘 나왔죠. 미드저니에서 똑같은 프롬프트를 가지고 한번 생성을 해 보겠습니다. 미드저니도 요즘에는 많이 좋아지기는 했는데요.
여기에서 보면 요거는 약간 꼬부린 게 있네요. 있기는 기형은 아니네요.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런 부분에서도 보면은 손가락이 약간 기형적인 부분이 있어요. 여기에서도 약간 기형적인 게 있죠. 이 Flux 에이아이라는 기술이 굉장히 뛰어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많은 글자도 처리를 할 수가 있고 텍스트에서는 Ideogram보다도 훨씬 더 나은 퀄리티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 Flux 원을 무료로 이용하실 수가 있으니까 이용해 보시고, 나중에는 아주 디테일한 글자를 처리하는 경우에 비록 영어지만은 필요가 있으실 경우에는 선택적으로 한두 장씩 사용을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Replicat라는 플랫폼과 그리고 Flux 에이아이 원이라는 이미지 생성의 새로운 형태의 기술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또 좋은 소식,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